그리고 모리아산에 도착을 해요. 이삭을 꽁꽁 묶어요. 칼로 돼지를 잡듯이 이삭을 잡으려고 해요. 그 순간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이제야 네가 나 경외하는 줄 알겠다. 이제야 내가 세상에서 나를 최고로 여기며 경배하는 믿음의 아들인 것을 이제야 내가 알겠다 하면서 하나님께서 선포하는데, 이제 합격이다. 이제는 너는 열국의 아버지가 된다. 너는 이제부터 믿음의 조상이 된다. 하나님 앞에 인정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창세기 22장에서 참 중요한 단어가 뭐냐면 그 일 후에 그랬어요. 그 일. 아브라함에게 많은 시련이 있었어요. 아브라함에게 많은 역경이 있었어요. 아브라함에게 많은 고난이 있었어요. 그러나 그 시련을 통해서, 그 고난을 통해서 아브라함은 점점점 강해지고 점점점 견고해지고 점점점 든든해졌더라. 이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 과정 속에서 아브라함은 전폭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전폭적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 그거 배운 거야. 인간적으로 강해졌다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믿음이 강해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어요. 너 믿음의 조상이 될 만한 자격이 있다. 이제부터 너는 열국의 믿음의 아버지가 되라. 여러분, 우리도 우리에게 크고 작은 환난이 오고 역경이 오는데 이 과정 속에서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은 전폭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이거 배워야 돼요. 조금만 어려움이 오면 그냥 뿌리채 흔들리는 신앙이 아니라 그 고난과 역경과 시련 속에서 전폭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그걸 배워야 돼. 아브라함이 그렇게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감당할 만한 힘이 있을 때, 믿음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험을 허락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보니까 그 시험을 감당할 수가 있어 보였어요. 그래서 그걸 시험한 거라. 그래서 그 시험을 통해서 아브라함은 훌륭하게 패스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길로 인도했어요. 곧장 가면 가나안 땅 2주 14일이면 도달할 수 있는 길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왜 뺑 돌아가지고 라암세스에서 출발해서 숙곳을 지나서 에담을 지나서 홍해를 건너가게 하고 시내 광야 시내산을 거쳐서 왜 이 여정을 선택했느냐 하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께서 빨리 갈 수 있는 길이 있는데, 노선이 있는데 왜 빨리 가게 하지 아니하고 그 먼 길로 40년 동안 방황하게 만들었는가? 그 중요한 목표가 있어. 그 목표가 뭐냐? 이 백성들을 훈련시키기 위해서라는 거야. 훈련. 훈련이 목표였어. 훈련. 여러분, 여러분에게 살다 보면 원치 않는 일들을 우리가 접할 때가 많지요. 그때마다 아, 하나님이 나를 훈련시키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믿음으로 달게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강해지는 거예요. 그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견고해지는 거예요. 그 훈련을 통해서 믿음의 뿌리가 더 깊이 박히는 거예요. 그래서 비바람이 몰아쳐도 흔들리지 아니하는 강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강한 하나님의 백성이 될 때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금년 추석이 굉장히 빠르죠. 그래서 이 과일값이 이거 폭등하지 않겠나 그래서요. 근데 이 추석이 빠르니까 농부들이 성장 촉진제를 많이 줬어요. 그리고 날씨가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지금은 안도를 하잖아요. 안심을 하잖아요. 왜? 과일값이 그렇게 오를 것 같지가 않다. 오히려 과일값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어쨌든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믿음으로 잘 극복하고 헤쳐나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광야로 인도했던 목표가 있어요. 그 목표가 뭐라고요? 훈련시키기 위해서. 훈련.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시나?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고통을 주시나? 왜 나에게 하나님이 이런 쓰라림을 주시나? 목적이 있어요. 훈련시키시려고. 훈련. 아, 내가 기도가 부족했구나 하면 그런 계기를 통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 내가 말씀을 등한히 했구나 그렇게 생각이 되면 아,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말씀을 보라고 하시는구나. 또 아, 내가 교회를 등한히 하고 봉사도 좀 안 했는데 바쁘다는 핑계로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봉사하라고 하시는구나.
그렇게 받아들이고 그렇게 순종하면 능히 극복하고 능히 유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이 곧장 가면 14일이면 갈 수 있는 길이 있는데 왜 이 백성들을 그것도 뭐 비단 뭐 카페트를 깔아놓고 걸어간 게 아니라 그 고생고생하도록 그 광야길을 그처럼 하나님께서 40년 동안 방황하도록 하면서 그처럼 그 길을 선택해서 인도하셨을까? 그 두 번째 목적, 두 번째 목적이 뭐예요? 따라서 하십시다. 언약을 성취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미 주신 언약, 약속, 그것을 성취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이미 아브라함에게 그와 같이 약속을 다 해주셨는데 그 노선 여정을 선택하지 아니하고 곧장 바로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고 한다면 언약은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약속이 성취되어지는 게 아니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두 번째 목적이 뭐냐면 언약을 성취하기 위해서입니다. 어떤 언약입니까? 그 언약을 한번 우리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요. 3장으로 가서 볼까요? 출애굽기 3장. 3장 12절을 보십시다. 12절. 함께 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자, 여기에 보니까 뭐가 나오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모세를 보낼 때 하셨던 약속이 있어요. 약속. 그 약속이 뭐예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셨던 약속이 있단 말이에요. 모세가 애굽으로 가라 가라니까 나 안 갑니다. 못 갑니다. 뭐 능력도 없고요. 말도 우둔하고요. 내가 어디에 갑니까? 내가 40년 전에 정말 망신당하고 내가 도망쳐 나왔는데 야밤도주했는데 내가 가가지고 어떻게. 지금은 80세 꼬부랑 할아버지가 됐는데 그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냐 말이에요. 많은 약속 중에 하나가 오늘 본문 12절이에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어떻게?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함께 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낸 후에, 출애굽한 후에 반드시 성공한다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해서 반드시 이 백성들을 출애굽을 시키겠다는 거예요. 성공할까 말까 확률이 50%다. 그런데 한번 해보자. 그게 아니고 여기에 보니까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하나님이 지금 장담하는 거예요. 너희가 이 산에서, 여기 등장하는 이 산이 중요합니다. 이 산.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그랬어요. 이 산. 이 산이 무슨 산일까요? 응? 하나님이 모세와 어느 산에서 만났어요? 호렙산에서 만났습니다. 이 호렙산과 시내산은요 같은 산이에요. 물론 뭐 여러 가지 설명이 가능하지만 같은 산에 대한 명칭이다, 이렇게 보면 뭐 틀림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시내산에서 만났을 때 내가 정녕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렇게 약속했단 말이에요. 이 산은 무슨 산이라? 호렙산이라. 이 산은 무슨 산이라? 시내산이라. 이 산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어떻게 한다고요? 섬기리니, 경배하리라, 그 말 아닙니까? 경배하리라. 그러니까 너희가 출애굽을 하고 나서 이 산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경배하게 될 것이다. 자, 이 말씀이 이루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기는 하는데 곧장 2주면 갈 수 있는, 14일이면 갈 수 있는 그 여정을 선택을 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됩니까? 아니야. 이 약속을 이루려고 하면, 이 약속을 성취하려고 하면 출애굽한 이 백성들이 모세와 같이 그것도 반드시 어디로 통과해야 돼? 이 산을 통과해야 돼. 이 산. 이 산이 어떤 산이라고요? 시내산, 호렙산이란 말이에요. 그런 거 곧장 가면 안 되죠. 곧장 하면 약속이 깨어지는 거야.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지지 않는 거야. 그래서 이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출애굽한 후에 동쪽으로 직행을 해서 곧장 블레셋 지역을 통과해서 가버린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질 않는 거예요. 반드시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려면 시내산을 거쳐야 돼요. 여기서 하나님을 경배해야 돼요. 경배하면서 3장 12절 말한 그대로, 야, 하나님께서 모세를 애굽에 보냈고 그래서 애굽을 이처럼 출애굽을 시켰다라고 하는 거, 이거 하나님이 보낸 증거다 그 말이에요. 저들이 그걸 깨닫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곳에서 너희들이 하나님을 경배하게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훈련도 시키고 훈련도 시키고 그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을 신뢰하도록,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믿음이 강한 자가 되도록, 십자가의 정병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이렇게 훈련을 시킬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모세가 약속하셨던 그 약속을 지키고 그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 백성들을 쉬운 길로 곧장 인도한 것이 아니라 좀 어렵지만 좀 힘들지만 그래도 돌아가자. 이것이 너희들에게 유익한 것이다. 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거든요. 이렇게 훈련되어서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니까 이 백성들이 해이해지잖아요. 그런데 이런 훈련도 없이 가나안 땅에 싹 들어갔다고 가정을 해보세요. 아마 들어간 그 다음 날부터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훈련을 통해서 다져지고 다져지고 연단받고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고 하나님이 섭섭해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징계하고 그런 일들을 우리가 성경에서 볼 수 있잖아요. 응? 여러분, 우리에게도 여러 가지 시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시험을 받을 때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된 것은 없는지 그걸 계기로 해서 회개하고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다시 만나고 더욱 신뢰하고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나아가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걸 체험할 때마다 우리는 감사하는 마음과 감동이 새롭게 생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와 같은 내용을 우리는 모를 때 힘들고 어려우면 그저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불평하고, 하나님 어쩌자고 나에게 이 어려움을 주십니까? 시험을 주십니까? 환난 주십니까? 내가 뭘 잘못했습니까? 뭘 잘못해서 훈련시키는 거 아니에요. 응? 하나님이 이 백성들이 뭘 잘못해서 훈련시키는 거 아니라는가? 그동안 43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했어요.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았어요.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고 체험하게 하고, 그래서 너희 조상 아브라함과 하나님의 관계를 설명해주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민족이다. 그래서 저들의 잃었던 신앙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그리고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연단하고 훈련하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백성들을 광야를 통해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생하지 않으려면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 뭐냐? 천국으로 직행하면 돼요. 그럼 고생 안 해요. 그러나 직행하기 전에는 해야 할 일이 있어요. 해야 할 일. 그 일을 감당해야 돼. 감당하려면 훈련이 필요해요. 군대에서는요, 유관장교에서 영관장교 가려면 고급 훈련이라는 훈련을 또 시켜요. 교육을 또 시켜요. 응? 그래서 대위에서 소령 진급하려면, 예? 광주 상무대 가가지고 교육이죠. 그 교육을 받아야 돼요. 소령에서 또 중령 가려면 고급 군사반 또 교육을 받아야 돼요. 예? 그래서 소령에서 중령 되려면, 그리고 중령에서 또 대령 되려면 또 거기에 맞는 적절한 군사 교육이 있어요. 그리고 대령에서 또 별을 달려면 꼭 거기에 적당한 또 뭐 육군대학을 간다든가, 합동참모부 교육을 받는다든가, 이런 거기에 따른 교육이 있어요. 그 교육을 이수해야 돼. 응? 그런 사람이 진급을 하게 되고, 진급을 해서 별을 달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응? 뭔가 해야 할 일이 있다고 한다면 그 일을 감당해야 되고, 그 일을 감당하려면 반드시 훈련이 필요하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이 백성들을 향해서 정말 왜 광야로 끌고 가셨는가? 이 백성들이 감당해야 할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 그 일을 감당하려면 이 훈련을 받아내야 돼요.
훈련을 받으면서도 원망하고 불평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더더욱 의지합니다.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어린아이가 엄마하고 찾아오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품에 안기고 하나님의 보호를 받을 때 우리는 크고 작은 일들을 능히 이겨내고 승리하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걸 원하신 거예요. 그 다음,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인도해요. 인도하는 두 가지 목적이 있다고 그래서 첫 번째 목적이 뭐라고요? 훈련. 그 다음에 목적이 뭐라고요? 약속을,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인도하는데 굉장히 험난한 길이잖아요. 굉장히 힘든 길이잖아요. 굉장히 어려움 있는 길이잖아요. 그러나 걱정할 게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두려워할 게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겁먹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왜? 따라서 하나님이 한 걸음 한 걸음을 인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 알아서 어디까지 와. 그게 아니고 같이 가자. 나를 따라오너라. 하나님이 이 백성들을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주는데 어려움은 어떻고 험난하면 어떻고 고생스러우면 어떠요? 여러분, 어린아이가 혼자 기차를 탔다거나 비행기를 타면 와 울 거예요. 왜? 덜커덕 덜커덕 하면서 기차가 간다면 이게 무슨 소리야? 두려움이 생겨요. 겁이 나. 엄마도 없고 아빠도 없어. 그러면 두리번 두리번 하다가 와 울기 시작할 겁니다. 어린아이가 비행기를 탔어요. 응? 10,000피트, 15,000피트 막 올라가요. 응? 고압으로 인해서 귀가 멍멍해져요. 어린아이가 얼마나 두려움이 있겠어요? 그래서 어린아이가 막 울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옆에 누가 있어요? 엄마가 있어요. 덜커덕 덜커덕 해도 어린아이는 울지 않아요. 엄마가 계시니까 마음이 놓이는 거예요. 불안이 없는 거예요. 평안한 거예요. 응? 여러분, 이 민족이 가는 길이 험난하지만, 이 민족이 가는 길이 고통스러운 길이지만, 이 민족이 가는 길이 광야길이지만, 그러나 이 민족이 걱정하고 염려할 게 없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한 걸음 한 걸음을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어떤 방법으로 그처럼 인도해 주시느냐? 따라서 합시다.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해 주신다. 하나님은 이 백성들을 처음길이요 초행길인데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주시는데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겁니다.
자, 13장 17절을 한번 가서 볼까요? 출애굽기 13장 17절 시작. 바로가 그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음이라. 그랬어요. 블레셋 땅을 통과하면 14일이면 갈 수 있는 거 하나님이 모를 까닭이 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그 길로 인도하지 않았어요. 왜? 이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과 전쟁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러면 전쟁을 치를 준비도 되지 않았지. 전쟁을 치르면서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야, 그래도 애굽이 좋다. 애굽으로 돌아가자. 아직도 늦지 않았다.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의 모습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남쪽으로 남쪽으로 시내산으로 돌아가는 그 길을 선택을 하셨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있는데 중요한 단어가 뭐냐면은 인도하신다는 말이에요. 인도. 18절. 그러므로 하나님이, 같이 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의 광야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심에, 백성을 인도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 백성을 인도한 걸 믿으십니까? 곧장 갈 수 있는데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고 힘든 길, 어려운 길, 고통스러운 길, 2주면 갈 수 있는 그 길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40년을 통해서 가야 할 그 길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그것을 믿습니까? 여러분이 힘든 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인도하신 것을 믿는다면 기쁨으로 감사로 찬양하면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인도하는데 어떻게 인도했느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도 이 시대에 하나님의 불기둥과 구름 기둥으로 이 민족을 인도해 주셨듯이 우리 모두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는 믿음의 사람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성격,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해서 어떻게 인도하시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 다음 주일 저녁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잠깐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하나님, 참 이 백성들이 편안하게 갈 수 있는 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들을 훈련시키기 위해서 애굽에서 고생했고 착취당했고 진액에 빠졌고 기력도 다 쇠하여졌고, 그래서 이런 상태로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기에 특별히 아말렉과 싸워서 전쟁을 치루어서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가능성도 없고, 또 그 전쟁을 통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떠나온 애굽에 대해서 미련을 갖고 애굽이 좋다, 애굽으로 돌아가자, 또 그럴 부분도 있고, 그래서 하나님은 이 백성들을 훈련을 시키되 정말 훈련받은 다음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40년을 걸쳐서 훈련할 수 있는 광야의 길을 선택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크고 작은 어려움이 있지만 그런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훈련하심의 의도를 깨닫게 하시고 어떠한 훈련이든지 간에 감당할 시험밖에는 허락하지 않는다는 하나님의 그 신뢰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늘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따라갈 수 있는 순종하는 자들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그래서 이 훈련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강해지고 담대해지고 견고해지고 튼튼해지고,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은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실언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 약속하신 것에 대해서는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인 것을 믿습니다. 모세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 길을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떤 길로 인도하든지 간에 그저 감사하고 그저 기뻐하고 그저 즐거워하고 그저 하나님 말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지혜로운 자들 되어지게 하옵소서. 날씨가 무덥습니다. 우리 건강도 지켜주시고 주님을 향한 열정이 식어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이여 주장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교회.